옛날 구약 시대 사람들이 부럽더라고. 홍해를 하나님이 직접 갈라주는 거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안내하는 거야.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 안 믿기가 더 쉽지 않은 거야. 그래서 나는 너무 부러운 거야, 구약 시대 사람들이. 근데 이 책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책에서 읽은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야. 그 책에 우리가 천국에 가잖아요. 우리가 이제 믿음의 선배들 다 만날 텐데 모세 형님 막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막 인도할 때 그 느낌 어땠어요? 웅장하고 막 엄청났을 것 같은데 설명 좀 해주세요. 그리고 뭐 형님은 산 위에 올라갈 때마다 하나님이 만나주셨잖아요. 산에 올라갈 때마다 물어보는 거야. 그 모세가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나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그 새벽부터 그 험한 산을 올라가야 됐어. 새벽부터. 근데 너는 어땠어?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너희는 새벽부터 그 험한 산을 오르지 않더라도 그냥 바로 기도해도 네 안에 계신 성령님이 언제든지 만나주셨잖아. 그 느낌은 어땠어? 그 느낌은 우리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어야지만 안내를 받을 수 있었는데 너는 성령이 있으니까 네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네 안에 계신 성령님이 너에게 어떻게 가야 할지 알려줬다고 들었는데 그 느낌은 어땠어? 오히려 믿음의 선배님들이 우리한테 물어본다는 거야. 전도사님이 하는 말이 뭔지 이해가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이 심령 안에 거한다는 이 사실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도 부러워할 만큼 어마무시하게 축복받은 사건이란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옛날 믿음의 조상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계셨어요. 제자들 옆에 계셨다고 예수님은. 그런데 성령 하나님은 우리 옆에 계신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다는 거야. 이게 엄청난 축복이라는 거야. 제자들이 부러워할 게 아니라고. 전도사님들 제자들이 부러워서 예수님의 손을 만지고 예수님 보고 싶고 예수님 만지고 싶은데 우리는 더한 인생을 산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옆에 있었지만 우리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성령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우리 시간 성령 하나님께 우리 감사의 영광을 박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